다 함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여호와의 선하심을 확신하기에 잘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하고 복된 날입니다. 코로나로 말미암아 흩어져 예배했던 믿음의 지체들이 그래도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대면 예배로 전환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만남 가운데 함께 하시고 우리의 모임 속에 성령으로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함께 예배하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우리는 올 한 해 동안 축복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신앙공동체라는 주제를 쫓아 내 자신이 축복의 사람으로 세워지기를 꿈꾸며 믿음의 경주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구월 달부터는 선지자의 축복이라는 주제를 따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더해가고 있는데요. 이번 십일월 달도 선지자의 축복이라는 주제를 쫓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함께 드리는 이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소망으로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선지자 모세의 납달리 지파를 향한 축복은 차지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는 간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땅을 차지하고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것은 행복하고 복된 일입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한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빼앗기고 잃어버리기보다는 차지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축복을 누릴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닥치는 대로 혹은 무지막지하게 인정사정없이 빼앗고 나의 것으로 만들면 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닥치는 대로 혹은 무자비하고 막 인정사정없이 빼앗고 나의 것으로 만드는 순간 우리는 도적이요 강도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차지하고 나의 것으로 만드는 방법은 다른 곳에 있다고 분명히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때 차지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귀한 은혜가 임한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좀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서 똑같이 출애굽하였습니다. 요즘의 대세가 되고 있는 표현 중에 하나인 공정과 공평한 기회를 얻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두가 같은 출발선상에 서 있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모두의 조건이 같았다라는 의미이죠. 그러나 그들의 결국은 달랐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아무도 하나님이 주신 땅을 차지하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갈렙이 주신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계십니다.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다라는 것입니다. 갈렙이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을 온전히 따랐다라는 이 말씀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온전히 따름으로 땅을 차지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자의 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감사의 제목이 풍성한 자로 오늘 늘 감사 노래가 우리의 삶 속에 끊어지지 않는 귀한 역사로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른다라는 이 말의 의미는 무슨 뜻일까요? 오늘 말씀은 이 물음에 대해 답을 몇 가지 알려주고 계십니다. 먼저 은혜가 풍성한 것이 하나님을 따름이요 그로 인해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멘. 우리는 보통 은혜가 풍성하다고 하면 가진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많은 사람, 곧 하나님께 받은 것이 많은 사람을 은혜가 풍성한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하지만 은혜가 풍성하다는 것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풍성하다는 말은 개역 한글, 이제까지 보던 성경에는요, 족하다라는 단어로 번역하고 있는데요. 이 단어 사베아라고 하는 히브리어 원래 단어의 뜻은 물린 또는 배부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보통 너무 배부른 상태를 이렇게 이야기하죠. 마음껏 먹어서, 너무 많이 먹어서 물려버렸다, 더 이상 먹지 못하겠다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여기서 표현하는 물릴 정도로 먹었다, 바로 만족하였다라는 뜻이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풍성하다라는 단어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로 만족하는 사람이 바로 은혜가 풍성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배부른 사람이 은혜가 풍성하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일이요, 그로 인해 내게 주신 것을 차지하는 복을 누리는 비결이라는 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세상 곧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온전히 따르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지 아니하기 때문입니다. 아니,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많이 먹어도 만족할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 말씀 한 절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잠언 이십칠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스올과 아바돈은 만족함이 없고 사람의 눈도 만족함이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만족할 줄 모르는 존재라는 겁니다. 반대로 믿음의 사람은 만족할 줄 아는 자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더 갖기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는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우리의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 난 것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만족은 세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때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허락하신 모든 것들을 차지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만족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름이요 허락하신 것을 차지하는 복을 누리는 비결임을 분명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 세상으로 만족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만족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주는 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언제나 부족하고 모자라다고 말하는 만족할 줄 모르는 존재를 잠언 삼십 장에서는 거머리와 같다고 비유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오 다오 더 다오 한다라는 겁니다. 그들은 족한 줄을 알지 못하기에 감사도 없고요. 차지하기보다는 빼앗기고 또한 잃어버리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수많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할 줄 모르는 자가 모여 사는 곳을 지옥이라고 말합니다. 그 만족할 줄 모르는 사람을 죽음의 자리에 놓인 사람이라고 비유한다라는 겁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잠언 이십칠 장 이십 절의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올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지옥을 의미하는 뜻이고요. 본문이 이야기하는 아바돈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의 자리를 뜻하는 표현인데 마귀, 사단을 뜻할 때도 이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지옥과 죽음의 자리, 사단의 마귀의 세력의 공통된 특징은 뭐냐면 만족할 줄 모른다라는 겁니다. 만약 우리도 하나님 주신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들에 만족할 줄 모른다면 우리는 날마다 지옥을 사는 것이요 죽음의 자리에 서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따르며 허락하신 것을 차지하는 능력의 삶을 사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금 내게 허락하신 것으로 만족하며 감사하는 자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차지하는 은혜를 누릴 뿐만 아니라 오늘을 천국으로 만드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추수감사주일로 함께 예배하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내 삶에 우리의 가정 가운데 허락하신 것으로 만족하며 감사하고 기뻐할 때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몸된 제단이 천국이 되어지며 하나님의 기쁨을 맛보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귀한 사건이 가득한 공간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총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믿음의 거룩한 백성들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요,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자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그로 인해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삼 절의 말씀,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멘. 여호와의 복이 가득하기에 납달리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보통 여호와의 복이 가득하다고 하면 무언가 특별한 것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기대하지 않고 수고하지 아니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차고 넘치도록 무언가를 받은 사람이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우리는 여깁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복이 가득하다라는 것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지자 모세는 납달리 지파가 받아 누리는 복이 어떤 것이냐보다 누구의 것이냐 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납달리 지파가 받아 누려야 할 복은 여호와의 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진짜 복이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복이라는 말은 복의 주인이 여호와라는 말씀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주는 복도 아니요 세상이 주는 복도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우리 삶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이 말하고 있는 복이라는 이 단어가 베라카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그 단어의 뜻은 축복이라는 단어와 동시에 선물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삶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로 가득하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일이요, 그로 인해 내게 허락하신 것들을 차지하는 복을 누릴 수 있는 비결이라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 곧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는 자들은요, 자신의 삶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이 하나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감사할 줄도 모른다라는 거죠. 그로 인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아니함으로 주신 선물과 약속들을 차지하지 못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사람은 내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사람 선물들이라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수많은 선물들을 허락하셨음을 고백하기에 그는 감사와 찬양이 넘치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받아 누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허락하신 것들을 온전히 차지하는 복을 누리는 자가 되더라는 겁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 바로 신명기 삼십삼 장 십삼 절에 이하에 나오는 요셉을 향한 축복의 내용 중에 담겨 있습니다. 이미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눴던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선물은 뭐냐면 우리 가운데 내리는 이슬과 땅 아래 있는 물, 저장된 물과 결실하게 하는 해와 달과 땅의 모든 선물들과 열매와 모든 것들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허락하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아는 자는 하나님을 온전히 따름으로 차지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복이 가득하다는 말, 그 말은 곧 우리 삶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 가득하다는 사실을 깨달아 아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와 같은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함께 봉독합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아멘. 믿음의 귀한 종은 우리가 받아 누리는 온갖 좋은 선물과 또한 은사들은 위로부터 곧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는 내가 나의 힘과 능력으로 얻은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약속의 땅을 선물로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주신 것을 바로 받아 누리지 못하고 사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광야를 방황하며 돌고 돌아 그 주신 허락하신 것을 받아 누리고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선물로 가득 채워주신다는 말은 하나님이 주신 것 외에는 다른 어떤 것도 우리에게 만족을 주지 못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본문이 말하는 가득하다라는 말 자체가 말에 또는 말아라고 읽는 단어인데요. 이 단어는 채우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채운다라는 것은 다른 것을 더 이상 담을 수 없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세상이 주는 만족을 담을 수 없도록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빈 공간이 하나도 없도록 만들어 주셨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 이것이 진짜 주님을 따르는 일이요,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차지하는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다른 그 무엇도 더 담을 수 없는 상태, 그것이 여호와의 복으로 가득한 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내 삶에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로 가득 채워져 있기에 세상이 주는 것들을 또 사람이 주는 것들을 사모하고 원하지 않는다 고백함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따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을 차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을 차지하기를 소망한다면 내게 선물을 주시고 땅을 차지하게 하신 이가 세상이 아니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받아 누리는 것이 더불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고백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지옥이 아닌, 죽은 자가 아닌 오늘 천국을 살아가며 늘 감사 찬송의 노래가 우리의 입술 가운데 끊어지지 않는 축복의 날들을 살게 하실 줄 믿습니다. 더불어 우리 삶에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들로 가득 채워지는 놀라운 은혜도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은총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받아 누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선지자 모세는 땅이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을 붙잡는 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일이요, 그로 인해 차지하게 허락하신 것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삼 절을 읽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납달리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은혜가 풍성하고 여호와의 복이 가득한 납달리여, 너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할지로다. 아멘. 선지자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들로 내 삶이 가득하다라고 고백하는 자는 서쪽과 남쪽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서쪽과 남쪽을 차지한다라는 이 표현 속에서 특정한 지역, 곧 땅을 차지하는 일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하지만 서쪽과 남쪽을 차지한다라는 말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납달리 지파가 어떤 땅을 분배받았는지를 우리가 기억해야만 합니다. 납달리가 받은 땅은요, 분배받은 땅은요, 그 서쪽은 바로 아셀 지파가 분배받은 땅이고요. 그 남쪽은 스불론과 잇사갈 지파가 분배받은 땅이 있습니다. 납달리 지파가 서쪽과 남쪽을 차지한다라는 것을 그 땅으로 단순하게 땅으로 해석하고 이해한다면 납달리는 하나님의 백성인 같은 민족인 아셀 지파와 또 스불론과 잇사갈을 쳐서 그 땅을 빼앗는다라는 뜻이 되고 맙니다. 이것이 진정 선지자 모세가 축복한, 납달리를 축복한 내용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이는 상징적 의미가 담겨 있는데요. 왜냐하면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서쪽이라고 번역하는 이 얌이라고 하는 단어는 서쪽이라는 뜻도 있는데 본래는 바다를 뜻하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더불어 남쪽은 지난주에 이야기 드렸듯이 드렸던 맥락과 같이 예루살렘 방향을 향하고 있다, 하나님을 향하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서쪽과 남쪽을 차지한다라는 말은 납달리 지파가 같은 지파를, 같은 민족을 쳐서 그들에게 그 땅을 유린하고 빼앗는다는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지경을 받아 누리게 될 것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뜻을 간직하고 있는 표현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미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없는 것을 차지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하십니다. 원래 나의 소유임을 알고 그 약속을 붙잡는 자가 차지하는, 허락하신 것을 차지하는 은혜를 누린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일이요, 그로 말미암아 허락하신 것을 차지하는 복을 누리는 비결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세상 곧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이 이미 나의 소유로 허락하셨다는 약속을 잊어버리기에 허락하신 것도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본문이 말하는 차지하다라는 단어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요. 이 단어는 야라시 혹은 야레시라고 읽는데 이 단어를 히브리어 사전에서 찾아보면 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먼저 있던 소작인들을 쫓아내고 대신 소유한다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납달리 지파가 차지할 것이라고 하는 땅은 원래부터 납달리 땅이었다라는 겁니다. 납달리 지파의 소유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잠시 맡겨놓았다가 다시 되찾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선지자 모세가 납달리 지파에게 차지하라고 하신 땅은요, 그렇게 축복하며 기도한 땅은 하나님께서 이미 아브라함을 통하여 그의 소유로 그리고 그 자손의 자손인 납달리에게 허락하신 땅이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계신 말씀이 있는데요. 창세기 십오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육 절로 칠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이 땅을 네게 주어 소유를 삼게 하려고 너를 갈대아인의 우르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믿는, 자신의 약속을 믿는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시되 갈대아 우르에서 나오게 하사 부르사 약속하신 땅을 이미 허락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아래 내용을 쭉 읽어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요, 하지만 그 땅은 너희의 자손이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종살이 하게 될 거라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십삼 절 이하가 그 말씀을 담고 있는데요. 그 나중에 사백 년이 지나서 그들이 섬기는 나라에서 하나님이 징벌하심으로 그들이 다시 원래 땅으로 돌아오게 될 거라는 약속의 말씀을, 그리고 사대 만에 그 땅으로 돌아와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거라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말은 납달리가 받아 누리는 땅이 원래 하나님의 땅이었다. 납달리가 하나님께서 납달리에게 허락하신 땅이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선지자 모세는 하나님의 자녀요 아브라함의 자녀인 납달리, 아니 우리에게도 약속으로 주신 소유를 반드시 차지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약속을 붙들고 있을 때 본래 우리 소유였던 것들을 찾게 하시는 은혜를 주신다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약속의 땅을 차지하는 은혜를 누리기를 소망한다면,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녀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끝까지 붙드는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면 그 땅은 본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땅이기에, 허락하신 약속이기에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게 하시고 그 약속대로 차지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하실 줄 믿습니다. 단순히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얻게 하시고 이루게 하신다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하는 축복을 허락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날마다 만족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나를 가득 채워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을 믿고 온전히 따를 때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 소유를 내게 주실 것을 믿고요, 하늘나라를, 구원의 거룩한 소망을 내게 주실 것을 확신하기에, 차지할 것을 내가 믿기에 오늘을 은혜 찬송 부르며 감사 노래 부르며 주어진 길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머문 이곳이 천국이요, 우리는 죽은 자가 아닌, 마귀가 아닌 하나님의 천군 천사가 되는 귀한 축복의 역사를 이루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추수감사주일로 맞이하는 오늘 내게 허락하신 모든 하나님의 선물들로 말미암아 만족하며 감사하며 찬송하며 노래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면 약속하신 좋은 것을 반드시 차지하게 되는 복을 누릴 줄 믿사옵나니 주가 허락하신 약속대로 원래 내게 주신 것을 받아 누리게 하시옵시고 하늘나라를 차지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믿음의 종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